가자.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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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뛰어. 뛰어. 오, 네, 네. 타. 와. 아, 야, 빨리 가, 빨리 타. 그렇지. 와.
자동으로 닫힙니다.
예. 예.
예. 아빠
어?
진짜 안전해?
어. 누나.
자동으로 닫혀요.
아, 예, 예.
아빠, 아빠 일어나. 마. 아빠, 얼른 앉아. 위험해.
알았어. 출발해야지.
출발.
이거 처음 타보지?
어. 얼른.
우리 일본에 갔을 때 이거 탔잖아.
언제?
일본에 갔을 때 아빠랑.
나 뭐, 언, 어.
그 막 도는 거 있잖아.
아, 올라갔구나.
그치? 어, 어, 롤러코스터 말고 회전, 그 뭐야? 회전 휠.
아, 저기.
응. 와. 예!
아빠, 나 무서워.
아빠 잡아, 손. 응. 아빠 손 잡고 있어. 괜찮아. 이제 안 무섭지? 그냥 가면 돼.